동타이 시내에 들어선 것 같다. 아, 한동안 한적한 도로였는데 사람들도 많고 볼거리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냥 뭐 하여간 발길이 바쁘다. 시내에서 주행은 보통 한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 이내로 한다. 냐오! 항상 옆에서 저렇게 인사해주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 동타이 맞나? <laughs> 하여간 중국 성조는 잘 모르겠다. 영어로 쓰여져 있어도 어, 읽으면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아, 오랜만에 큰 시내로 들어서는 것 같은데? 냐오! 이런 삼륜 자전거들이 되게 많다. 보통 전기로, 이런 식으로 전기로 끄는 식이다. 시내 내부는 너무 복잡해서 빨리 달리고 싶어도 빨리 달릴 수가 없으니 천천히 가지 뭐. 자전거, 오토바이 무지하게 많은 편이다. 아, 오케이, 컷.